화성인이 떴다는 제보를 받고 그녀를 찾아 무브 무브. 화성인 접선 장소 도착. 근데 화성인은 어디 있는 거야?
멀더 저길 봐요. 쉬지 않고 계속 파먹는 모습이 딱 봐도 우리 화성인인데요.
안녕하세요. 화성인 엑스파일에서 나왔는데 혹시 개를 좋아하시는 분 맞으세요?
아, 밥 먹을 때 개도 안 건드려요.
하루에 15마리씩 게를 흡입, 2년째 게에 중독된 화성인. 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 다음 행성지는 어디야?
지금 뭐 하시려는 거예요?
아, 게껍질 맨날 먹는데 게껍질이 버리기 아까워가지고.
게껍질을 씻고 3시간씩 말려서 보관을 하다니 화성인 역시 보통이 아니야. 혹시 화성인 한 알이라도 떨어질까 조심하는 저 표정 좀 봐라.
그래, 내 개는 소중하니까.
처음에는 이상한 짓 하나 싶었는데 결과가 좋더라고요.
이 게껍질을 이용해서 배터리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건 무슨 과정이에요?
아, 탈회분 과정하고 있어요. 1 노르말 농도의 HCl을 넣었는데 이거가 그 게껍질의 탄산칼슘 성분을 녹이려고.
탈회분을 거친 게껍질을 씻고 말린 다음 재료의 15배 중량의 5% NaOH 용액을 투입, 65도에서 1시간 교반해주는군.
탈단백질화는 게껍질에서 키틴을 추출하기 위해 단백질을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가열 교반해서 세척 건조를 통해 회분과 단백질이 제거된 조키틴을 얻어요.
어머, 멀더 차염소산 칼슘에 넣으니 하얘지는 거 봐요.
이렇게 표백을 해주어야지 기존 상품에 유사한 하얀 키틴이 완성된다고 해. 저렇게 완성된 키틴을 10배 중량의 50% NaOH를 가하여 100도에서 5시간 동안 탈아세틸화를 시킨다고 해. 그게 가장 높은 탈아세틸화 시간이라는군.
그런데 저 키토산으로 어떻게 배터리를 만들겠다는 거죠?
그냥 키토산 아니에요?
아, 저희 키토산에 아세트산 합성해서 키토산 수용액 만들 거예요.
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재미있어 보이네요. 멀더 저게 뭐 하는 건지 아시나요?
키토산에 아세트산을 합성한 수용액을 농축해주는 것 같은데. 아세트산 수용액을 농축 후 압력을 주는군.
화성인 배터리를 만든다더니 왜 수용액에 넣는 거죠?
화성인에게 이유를 들어보러 요원을 출동시킵시다.
아깐 왜 그러셨어요?
아, 그거요? 그거에 대한 이유는요. 수성 전해질을 나노 크기의 미세 기공으로 제한하는 치밀화를 통해 수분 함량을 조정함으로써 높은 아연 양극의 평행한 소판으로 아연을 장착시키는 것 외에도 높은 아연 이가 양이온 전도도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키토산 아연막의 배위 아연 이가 양이온은 거의 움직이지 않지만 강한 기계적 강도와 다공성 나노구조를 제공합니다. 육각형 아연 소판의 침착은 아연의 면이 더 낮기에 다른 평면보다 평면에서 아연의 우선적인 결정 성장을 유발하여 육각형 소판을 형성합니다. 키토산 아연 전해질은 빠르고 균일한 아연 이가 양이온 전도를 가능하게 하는 동시에 아연 양극 표면에 수직인 이온 플럭스를 제한하여 평행 아연 소판을 조밀하게 형성합니다.
화성인이 하는 이야기 알아들으셨나요?
어쨌든 게껍질로 배터리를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배터리도 만들었겠다. 전류가 흐르는지 확인해 보려는 것 같아.
과연 저게 전기가 흐를까요?
화성인을 믿고 기다려보자고 스칼렛.
어머, 멀더 LED에 불이 들어오는 것 좀 봐요.
3.3V라.
네, 3.3V는 메인보드를 가동시킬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의 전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3V의 게껍질이 여러 개가 모이면 전기차나 보조 배터리 등에 사용하는 배터리 셀로 실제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껍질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은 게껍질의 성분인 키토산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생분해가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환경에도 친화적이죠. 또한 인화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이 안 붙어서 화재의 위험도 적고, 또한 이 배터리를 만드는데 그렇게 많은 비용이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비용 고효율의 배터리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화성인 엑스파일 보고 종료.